이번 회기 중에서 핫 이슈의 중심에 서 있는 주인공을 모시고 얘기를 들어보는 이슈 인터뷰 시간입니다. 여러분은 섭지코지의 올인하우스를 아시는지요? 최근 외형이 크게 바뀌고 명칭도 달콤하우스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지난 삼백이십삼 회 행정사무감사에서는 올인하우스와 관련한 각종 의혹이 불거졌는데요. 관련 조례를 위반한 것도 모자라 단 일 퍼센트의 지분도 갖고 있지 않은 이사와 감사 등 세 명이서 마치 개인 사유화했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최대 주주인 제주도는 이러한 내용을 전혀 몰라서 관리감독의 허점을 드러내기도 했는데요. 오늘은 문화관광스포츠위원회 안창남 위원장님을 모시고 도대체 올인하우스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그리고 무슨 문제가 있는지, 그리고 해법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자세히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늦었지만 재선 의원으로 재입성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기초의원까지 합치면 총 네 번의 사선의 지방의원이 될 텐데요. 책임감도 그만큼 무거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잠깐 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
그, 제가 기초의원을 두 번 했고, 또 지난 구 대 도의회에 이어서 이번 십 대 이 회에도 당선이 돼서 재선의원이 됐습니다만, 저희 지역구인 삼양, 봉개, 아라동 유권자 여러분께서 지난 의정 경험을 살-, 살려서 도정을 위해서 더욱더 열심히 하라는 뜻에서 이렇게 당선시켜 줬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초심으로 돌아가서 항상 현장에서 또 그리고 연구하면서 도민의 이해를 수렴해서 도정에 반영해서 도민이 행복한 제주를 만드는데 밑거름을, 밑거름이 되고자 합니다.
네. 그 이번 행정사무감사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보니까 여러 문제가 많이 지적됐어요.
네.
어, 그 중에서도 올인하우스 문제를 짚지 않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뭐 간단하게 어떤 게 문제였는지 좀 설명 좀 해주시죠.
예, 사실 그 주식회사 올인은 안행부에서 지정하고 고시한 지방자치단체 출자기관이거든요. 그런데 지금까지는 그 초록뱀 씨앤디가 최대 주주로서 육십사 퍼센트의 지분을 가져 있었고, 우리 제주특별자치도가 이십오 퍼센트의 지분을 가져 있었는데, 이 초록뱀 씨앤디가 사실은 지금 그 해산으로 간주된 상태이기 때문에 없는 것이나 마찬가지고요. 최대 주주가 제주도가 됨에도 불구하고 이 운영에 전혀 영향력을 행사도 하지 못하고 엉뚱한 사람들이 지금 운영을 하면서 상당히 문제점이 야기되고 있는 사실입니다.
음, 뭐 저도 그 행정사무감사 이전에 이 문제와 관련해서 현장 취재 한번 갔다 왔었는데 가보니까 외형 자체가 많이 바뀌어 있습니다. 아, 그 개축 자체가 문제가 되는 건가요, 그러면?
그러죠. 우선은 그 당초 그 올인 영화를 찍으면서 상징적으로 이렇게 그 건물을 놔두고 관광객들이 그 당시에 영화의 어떤 느낌을 사-, 살리는데 상당히 역할을 했었는데, 이번에 뭐 아주 그냥 그 도하고 상의도 없이 그 올인 주식회사를 운영하는 분들이 자기들이 판단으로만 지금 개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입면적 이십 퍼센트 이상 색채가 바뀌거나 뭐 이렇게 변-, 변경이 되면 사실 건축계획 심의를 새로 받아야 되거든요.
음.
건축계획 심의도 받지 않고 있고, 또 거기에는 보면 두 동의 불법 건축물이 있습니다. 지금 서귀포시에서 자꾸 이렇게 철거하라고 요청함에도 불구하고 그걸 이행하지 않고 있다.
음, 음.
상당히 이거는 문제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그 올인 측은 명칭도 달콤하우스로 변경을 했었고, 그것 때문에 의원님들께서는 조례 위반이다 이렇게 지적을 하셨는데, 뭐 구체적으로 어떤 점이 좀 조례를 위반했다는 건지 그에 대해서 좀 잠깐 설명 좀 해주세요.
예, 이게 왜 그러냐면요. 그 올인하우스에서 명칭을 달콤하우스로 변경하고 있는데, 이 변경은 사실은 조례의 개정이 없이는 불가능한, 불가능한 사항이거든요.
음,
왜 그러냐면 이 올인하우스와 관련해서 제주특별자치도 올인 주식회사 설립 및 운영 조례가 있습니다.
예, 예.
그러면 명칭을 바꾸려면 당연히 이회의 안으로 개정안을 내서 이회 의결을 거친 다음에 이게 명칭이 바뀌어야 뭐 또 조례 명칭도 바뀌고 이렇게 해서 정상적으로 이렇게 가는 것이죠.
음, 뭐 명칭도 명칭이겠지만 운영과 관련해서도 더 큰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그 행정사무감사에서 드러난 사항인데, 그 뭐 주식을 일 퍼센트도 갖고 있지 않은 이사, 감사 한 세 분이서 실질적으로 어, 올인 주식회사를 좌지우지한 측면이 좀 있는 것 같은데, 뭐 이거에 대해서는 뭐 개인 사유한다라는 지적도 위원장님께서 많이 하셨는데 뭐 어떤 의미인지.
저도 이 부분은 전혀 이해가 가지 않고요. 그 어떻게 보면 행정의 직무유기라고밖에 이렇게 볼 수 없는 상황인데요. 에, 사실은 그 초록뱀 씨앤디가 회생간주 상태요. 그러면 최대 주인 제주특별자치도가 그 올인 주식회사 관련해서 어, 가장 그 최대 의결권을 가지고 있는데, 주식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근데 전혀 주식도 없는 사람이 주주도 아니고 이런 사람들이 이사회를 구성해서 거기서 삼분의 뭐 일만 어? 또 참석하고 그, 그 삼분의 일 참석 중에 삼분의 일 찬성하면 된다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상법에도 위배되는 이런 정관을 만들어서 운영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도는 이거 뭐 그에 대해서 전혀 어떤 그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 이건 상당히 문제라고 보고, 지금 거기 대표 이사라든가 이사라든가 또 감사 세 분이 거의 개인 사유화처럼 좀 운영하고 있다. 뭐 도하고 협의도 안 하고 뭐 사채를 끌어서 써서, 써서 뭐 개축을 한다든가 이럼에도 불구하고 도정은 전혀 이거, 이에 대한 감독을 하지 않는 것은 상당히 문제다.
그 위원장님께서 조금 전에 좀 지적을 했습니다만 불법 건축물 문제가 좀 제기됐었죠. 그 불법 건축물이 있고 또 거기에서 영업행위가 이루어졌다는 것인데, 어, 행정사무감사에서 위원장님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세무당국의 세무조사까지 의뢰를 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하셨어요. 그렇다면 이 말은 곧 탈세가 있었다는 얘기일 수 있는데 뭐 어떤 의미에서 그런 얘기를 했는지.
예, 저희들이 판단하기에는 지금 예전에 그 올인하우스 본 건물 외에도 음. 불법 건축물을 이동을 더 지어서 거기서 영업행위를 하고 있고, 또 거기 지역 주민들을 얘기에 따르면 매출액이 상당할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합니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이렇게 그 주식회사 결산상으로는 뭐 적자가 나고 있다고 해서 뭐 이렇게 도하고도 전혀 이렇게, 그래서 도에서도 어떤 그 경영 평, 저 경영 영향 평가를, 경영, 경영 평가를 해야 되는데, 그리고 적자가 난다고 해서 전혀 하지도 않고 있는데, 지금 주변에서는 예, 그 정도 예, 규모의 매출이면 상당한 이익이 있을 거라고 어, 얘기를 하거든요. 특히나 예전에 한번 그, 그 영업장에서 명품이라고 해서 짝퉁을 팔다가 적발된 사례도 있었습니다. 이런 것들을 종합해 봤을 때 당연히 도가 세무조사를 의뢰해야 된다. 저희 이회에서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결국 어쨌든 음, 최대 주주라고 할 수 있는 제주도가 관리감독을 전혀 손을 놨다는 얘기가 되는 것인데, 어떻게 이사회, 주주총회 이렇게 돌아가는 얘기를 상황을 전혀 모를 수가 있는 겁니까?
그, 글쎄 말입니다. 저희들도 그래서 너무나 이 한심한 행정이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이제까지 이사회도 한번 뭐 저 참석도 안 했었고, 또 법적으로 하게 된 경영 평가도 안 했고, 또 거기 뭐 이익금과 관련해서 어떻게 처리되는지 지도 감독도 전혀 하지 않았다는 데 대해서는 상당히 문제가 있다고 봐지고요. 이렇게 그 행정당국이 안행부가 공식적으로 지정하고 고시한 지방자치단체 출자기관을 이렇게 방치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는 앞으로 또 다른 그 입장에서 그 감사원 감사라든가 아니면 감사위원회 감사를 받아야 되는 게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위원회 행정사무감사 마지막 날 이렇게 보고서를 채택을 했는데, 거기에서 보면 이제 요 문제와 관련해서 감사위원회 감사를 요청하자라는 내용이 좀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뭐 어쨌든 이 비정상의 정상화를 어떻게 좀 하는 게 어, 방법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 위원장님 갖고 계신 생각이 있으면 좀 얘기 좀 해주시죠.
이번 저희들이 그 행정사무감사를 통해서 이런 지적된 사항들에 대해서 도는 보다 적극적으로 그 특별한 감사를 한다든가 이렇게 해서 그 개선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될 것이고요. 또 이번 그 올인 회사를 계기로 해서 여타 출자 출연 기관도 전반적으로 그 특별한 그 감사를 실시할 필요가 있다고 저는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사진 뭐 교체 뭐 이런 문제는 음,
당연하죠. 그건, 그건 뭐냐면 최대 그 주주로서 당연히 정관도 다시 제대로 온 정관을 만들어야 되고, 또 그 정관에 따라서 다시 이사를 선정하고 대표이사를 선임하는 이런 과정을 거쳐야 될 것입니다.
음. 예, 그 최대 주주이면서 최종 관리감독 책임 있는 제주도에도 할 말이 참 많을 것 같습니다. 그 마지막으로 우리 제주도 당국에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좀 해주시죠.
예, 저희도가 올인주식 회사에 대해서 예, 지분이 처음에는 당초에는 지분이 이십오 퍼센트밖에 안 되는, 안 된다는 이유로, 또 나중에는 예, 적자가 난다는 이유로 경영평가를 하지 않은 것은 분명한 과오입니다. 왜 그러냐면 그 경영평가는 법적으로 출자기관에서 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적자가 나더라도 경영평가를 통해서 개선 사항을 도출내서 바꿔나가면 되는 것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것을 간과했다는 것은 상당히 문제점이 있고, 지금도 역시 그 불법 건축물이 지어진 상태로 운영되고 있고, 불법 건축물을 철거하라는 그 성산읍의 그 요구에도 응하지 않기 때문에 사실은 성산읍이 그 올인 주식회사 대표이사를 상대로, 올인 주식회사를 상대로 이렇게 저 고발 조치를 했습니다.
고발 조치.
근데 사실 어떻게 보면 성산읍장이 제주특별자치도지사를, 도지사를 고발하나 마찬가지죠. 왜 그러냐면 최대 지금 주주가 도지사이기 때문에, 제주도이기 때문에 도지사를 상대로 이렇게 고발한 웃지 못할 해프닝인데, 지금이라도 빨리 하루빨리 바로 잡아야 된다고 저는 지적하고 싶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올인하우스와 관련된 각종 의혹을 파헤쳤던 안창남 위원장님을 모시고 많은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중요한 것은 올인 주식회사가 사기업이 아닌 제주도가 출자한 출자기관이라는 점입니다. 즉, 도민의 혈세가 투입된 공공성을 갖고 있는 기관이라는 얘기인데요. 도민의 혈세가 개인 쌈, 쌈짓돈처럼 사용돼서는 결코 안 될 것입니다. 제주도의회가 감사위원회에 특별감사를 요청한 만큼 관련된 의혹이 명명백백히 밝혀져 도민의 기업으로서 더욱 투명해지는 계기가 됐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이상으로 이슈 인터뷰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